오랜만에 친구를 만났어요. 저는 눈가에 주름이 많은 편인데 친구는 어째 하나도 없는 것부터 제 눈에 선명하게 들어왔어요. 친구가 마음고생을 안 하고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 사방에 둘러싸인 싱그러운 나뭇잎처럼 내 마음까지 상쾌해졌어요. 커피숍 창밖으로 지나가는 아이들을 보면서 우리의 지난 20여 년 세월, 아이들이 아기 때부터 청년이 된 지금까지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죠. 그 세월들을 이렇게 짧은 순간에 이야기할 수 있다니, 오랜 친구를 만난다는 건 지나온 인생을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존재라는 것을 새삼 느끼게 되었어요. 친구가 묻더라고요. 유튜브 왜 하는 거야? 나같이 마음이 우울한 사람들을 만나고 싶어서. 그런 사람들만이 내 마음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. 으이그, 너는 마음이 약해 빠져서 문제다. 좀 씩씩해지라고 충고했어요. 대본을 쓰고 영상을 만드는 일들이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친구를 찾는 여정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오랜 친구라도 저와 같은 처지가 아니면 대화가 안 통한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 연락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. 왜 나이가 들수록 인간관계도 더 넓어지고 깊어져야 하는데 오히려 그 반대가 될까요? 저만 그런가요? 나에게 친구란 어떤 의미일까 생각해보니 내 마음을 깊이 공감해 줄 수 있는 사람. 하지만 모두 각자의 삶의 몫을 살아내느라 바쁘고 힘든 현실 속에서 그건 힘들지. 정말 온전히 나를 공감해 줄 수 있는 것은 나 자신뿐이었는데 하는 생각이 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면서 친구라는 존재를 늘 외부에서만 찾으려고 했던 제 모습을 돌아보게 되었어요. 사실 가장 중요한 친구는 바로 내 안에 있었다는 걸 이제서야 깨닫게 된 거죠. 내 마음속 깊은 곳에서 나 자신을 이해하고 다독여주는 그 존재가 진정한 친구였다는 것을 느꼈어요. 앞으로는 외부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내 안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나 자신과 더 깊은 연결을 만들어 가고 싶어요. 다음에도 마음 콩나물이 자라나는 이야기 가지고 올게요. 안녕!